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십사 점 십칠에서 십팔 버전 정글 고승률 꿀 빌드 가져왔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자세히 조사했는데 흥미로운 데이터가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들의 승률을 위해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일단 저번 영상에 다뤘던 챔피언들은 빠르게 훑고 갈게요. 피들스틱이 리안드리로 오십오 퍼센트, 아무무가 리안드리로 오십사 퍼센트, 누누가 리안드리로 오십삼 퍼센트. 그냥 망갑을 가면 좋은데 이상한 빌드로 세면서 승률을 다 깎아먹었네요. 워윅이 거드라나 발분, 모랑으로 오십사 퍼센트, 브라이어가 모랑, 칠흑으로 오십사 퍼센트, 볼리베어가 우추, 얼건으로 오십오 퍼센트. 잠시 볼리베어에서 제가 놓친 디테일이 있는데 우추 빌드를 갈 때 초반 체급이 낮아서 더블유 삼 레벨을 먼저 찍어서 체급을 보충한 후에 Q선마로 넘어갑니다. 정말 중요한 사항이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제부터는 새로운 빌드입니다. 렉사이가 발분으로 오십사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한국 서버에서는 거의 버려졌지만 글로벌 기준으로는 거드라도 오십오 퍼센트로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마스터이가 선 선체 파괴자로 오십팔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칼날비 선체 모랑 조합으로 굉장한 고승률을 뽑고 있는데요. 현재 롤은 킬보다는 포탑 채굴과 철거로 스노우볼을 굴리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마이로 선 선체 파괴자를 올리게 되면 십일 분쯤에 나오는데 어느 라인이든 상대를 한번 밀어내면 무서운 속도로 채굴이 가능합니다. 또 채굴 시간이 지나더라도 포탑 파괴 골드도 버프되었기 때문에 상대를 밀어낸 후 철거를 통해 이득을 크게 굴릴 수 있죠. 또 체급도 튼튼하고 생각보다 궁극기 공속 증가로 선체의 공격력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마이 장인 유튜버들도 한창 선체를 사용 중인데 마이 구사님, 무시무시 왕벌레님 영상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디르가 리안드리로 오십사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런데 국내 서버에서는 리안드리의 승률이 낮은데요. 이건 시작 아이템의 차이로 그렇습니다. 해외에서는 풀캠, no potion 스타트가 일반적인데 국내에선 아직도 물약을 들고 시작하고 있죠. 스킬 마스터 순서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디르는 아무리 탱커라고 해도 그냥 그 자리에서 두들겨 맞고 있으면 쉽게 죽습니다. 특히나 일 코어에 리안드리를 가게 되면 더 그렇죠. 때문에 특유의 이속으로 상대의 스킬을 피해주는 핑퐁과 무빙이 정말 중요한데요. R 다음에 W를 마스터해서 쉴드를 늘리는 게 아니라 E를 두 번째로 마스터해서 이속을 늘려 무빙과 거리 조절로 핑퐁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활약을 보일 수 있습니다. R 다음 E를 마스터할 때 승률은 무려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요릭 정글이 발분과 칠흑으로 오십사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예전부터 눈여겨보고 있던 픽이었는데 최근 요릭 정글 장인분이 셋이나 마스터를 찍었기 때문에 드디어 소개해드리게 되었네요. 장인 픽이라 그런지 스킬 빌드도 제각각인데요. 큐 더블유 이순 마스터가 가장 높은 승률을 보입니다.
아이템 build도 제대로 정립된 건 아니지만 칠흑, 쇼진, 리안드리가 일반적입니다. 다음으로 가기 전에 현재 정글러의 meta를 정확히 알고 가셔야 하는데요. 현재 정글은 풀캠 meta입니다. 라이엇이 예전에 정글 경험치 buff를 한 이후로 캠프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많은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캠프를 빨리빨리 순환시켜서 경험치를 높이는 것이 현재 정글 value의 핵심이죠. 첫 바퀴 풀캠은 당연하고요. 이후에도 최대한 정글 속도를 높일 수 있으면 높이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의 승률 통계로 볼 수 있으니 확인하시죠. 케인이 벼락검 다르킨으로 오십오 퍼센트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국내 장인 랭킹 일 위, 천 점대 장인이 사용하는 build인데요. 이동기가 많기 때문에 stack을 순식간에 채우고 방간으로 jungling도 굉장히 빨라지며 둔화로 W도 거의 확정이고 다르킨 자체의 딜도 생각보다 막강해 굉장한 파괴력이 나옵니다. 이후에는 칠흑, 멜모, 도미닉 등을 올립니다. 그리고 스킬 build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삼 렙 때 W를 찍는 게 아니라 Q 이 렙을 찍고 정글을 도는 게 더 승률이 잘 나옵니다. 정글이 생길 것 같다면 W도 좋지만 별일 없이 풀캠 도는 각이면 Q를 더 투자하셔서 풀캠을 깔끔하게 도시는 게 더 좋습니다. 녹턴도 발분으로 오십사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발분, 마공학, 원현낫, 궁극기 극대화 build가 승률이 높다는 건 예전에 소개해드렸고요. 녹턴도 스킬 build가 중요한데 큐더블유큐로 이를 사 레벨에 찍고 풀캠에 힘을 주는 build가 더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카림이 월식 쇼진으로 오십이 퍼센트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오십이 퍼센트를 왜 소개하냐 싶으시겠지만 스킬 build를 보시면 큐더블유큐, 큐 이 레벨로 jungling에 힘을 준 build가 무려 오십오 퍼센트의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칠 퍼센트 가까운 승률 차이로 스킬 build만 바꿔도 성능이 아주 크게 차이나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에 맞춰 노물약 스타트도 오십사 퍼센트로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샤코가 쇼진 월식으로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역시 샤코도 스킬 build를 주목하셔야 하는데요. 그냥 이선마를 하는 build보다 W의 레벨을 더 찍어서 정글 속도를 높이는 build가 오십사 퍼센트 압도적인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불드라, 요우무 등 순수 에이디 build로 가더라도 박스를 이, 삼 렙 투자하는 게 압도적인 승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정글 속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 있죠. 룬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끈질긴 사냥꾼보다 보물 사냥꾼의 승률이 압도적이고 주로 사용하는 정밀 쪽 보조룬보다 환급, 쾌속 접근의 승률이 압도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체력보다 고정 체력이 더 높은 승률을 기록 중이죠. 이렇게 룬, 아이템, 스킬 build를 수정하신다면 샤코의 체급이 확 달라집니다. 비에고가 크라켄 징수로 오십일 퍼센트 승률을 기록 중인데요. 큐더블유큐를 찍어 jungling에 힘을 준 build가 이 퍼센트 더 높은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에 맞춰 노물약 스타트도 일 퍼센트 더 높은 승률을 기록 중이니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릴리아도 마찬가지인데요. 리안드리로 오십이 퍼센트 승률 기록 중인데 큐더블유큐를 찍어 jungling에 힘을 주면 승률이 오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리신도 마찬가지인데요. 깡으로 Q를 마스터하면 오십일에서 오십이 퍼센트의 승률이 나오는데 E를 사 레벨에 이 렙까지 투자하면 오십이에서 오십육 퍼센트의 고승률이 나옵니다. 이건 칼날부리를 정리하는 시간 차이 때문에 그런 건데요. 큐 일 렙이면 단일목만 잘 잡고 칼부 정리가 느려지는데 E 이 레벨만 찍으면 딱 칼부 정리가 쉽게 됩니다. 이 사소한 차이가 게임 전반적으로 영향을 크게 미치기 때문에 사 레벨에 E 이 레벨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에코도 벨트, 리베, 내셔로 오십이 퍼센트 평범한 승률인데요. 일 레벨 Q로 정글 속도를 더 빠르게 하면 일 퍼센트 이상 승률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에코의 잡기술이 있는데 궁극기를 안 찍고 있다가 필요한 상황에 딱 찍어서 활용해주면 궁극기가 보이지 않아서 의외성을 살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탈리아인데요. 횃불로 오십일 퍼센트의 평범한 승률입니다만 삼 레벨 큐, 이 큐로 정글 속도를 강화하면 오십삼 퍼센트 훨씬 높은 승률이 나옵니다. 거기에 궁극기를 미루고 육 레벨 큐 사 렙을 찍을 수도 있는데요. 탈리아의 궁극기 활용이 생각보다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궁극기를 늦추고 Q를 더 찍어서 힘을 올리는 게 고승률을 기록하고 있으니 상황에 따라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글 꿀 빌드 쭉 둘러봤는데요. 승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바퀴는 되도록 빠르게 풀캠을 도는 게 좋고요. 이후에도 정글 속도는 가능하면 신경 써주는 것이 높은 승률의 비결입니다. 다양한 아이템, 룬, 스킬 빌드까지 놓치지 말고 챙겨서 남은 시즌 고승률 빌드와 함께 여러분들의 목표 티어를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고승률 꿀챔피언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